안녕하세요. 유니크 성형외과 이세빈 원장입니다. 코수술 부작용으로 인한 재수술은 모두 다 피하고 싶을 거예요. 안타깝게도 부작용 발생률 0%인 성형외과 전문의는 없어요. 정말 정성을 들여 수술하고 후관리를 너무너무 잘해주셔도 코수술 부작용 발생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어요. 코수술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는 것이 최선이지만 발생했을 경우 이를 조기에 진단해서 적절한 시기에 재수술을 하는 것이 차선책이 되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오로지 제 경험에 비추어 본 빈도가 높았던 재수술의 원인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해요. 첫 수술보다 재수술이 당연히 더 어려워요. 성공적인 재수술을 위해서는 반드시 코 재수술의 원칙을 지켜주셔야 돼요. 재수술의 경우는 첫 수술에 비해서 조직 손상이 커진 상황이에요. 재수술을 결정할 때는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되고요. 이전 수술로 인해 손상받았던 피부와 주위 조직들이 충분히 안정화될 수 있는 최소 6개월 이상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적극적인 치료를 위해서 3개월 이내에도 재수술은 가능은 하지만 가급적이면 6개월 이상 기다리는 것이 바람직하죠. 무리한 교정은 또 다른 재수술을 부를 수 있어요. 너무 높은 기대치를 가지고 계시는 거는 또 다른 재수술의 가능성을 높이는 거예요. 재수술 결과에 대한 기대치는 적절하게 가지시는 것이 좋아요. 재수술의 원인 첫 번째는 염증과 감염이 생겼을 경우예요. Pain, redness, immobility, swelling, heat 등의 염증 증상과 고름이 동반된 증상이 복합적으로 나타났다면 1주 정도 항생제 복용을 하면서 기다려보세요. 차도가 없다면 무조건 보형물을 제거하는 재수술을 해야 돼요. 염증이나 감염이 완전히 가라앉을 때까지 2개월 이상 기다린 후에 원하는 보형물은 다시 삽입할 수 있어요. 재수술의 두 번째 원인은 구축의 발생이에요. 반복되는 수술, 염증, 감염, 혈종 등이 원인이 되어서 보형물을 감싸고 있는 피막이 구축되면 구축이 발생을 하죠. 구축이 생기면 코끝이 딱딱해져요. 코끝을 이루는 비익연골과 피부가 위쪽으로 당겨져 들창코가 되죠. 보형물도 같이 따라 위쪽으로 당겨져 코의 시작점이 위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코끝의 피부가 위로 당겨지면서 보형물의 끝에 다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으면 코끝이 빨개지거나 최악의 경우는 보형물이 돌출되는 경우도 있어요. 피막과 함께 피부가 보형물을 타이트하게 감싸게 되어서 보형물의 가장자리가 더 뚜렷하게 보일 수도 있죠. 구축에 의한 코의 변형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재수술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재수술의 세 번째 원인은 보형물이 똑바르지 않고 비스듬하게 휘어있는 경우예요.
보형물이 들어가는 포켓을 만들 때 포켓이 비대칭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보형물을 제거한 뒤 좌우 대칭적으로 너무 크지 않게 포켓을 새로 만들어주고 새로운 보형물을 다시 삽입해야지만 교정이 가능해요. 네 번째 재수술의 원인은 보형물이 고정되지 않고 좌우로 움직이는 경우예요. 보형물이 들어가는 포켓은 뼈와 뼈막 사이로 정확하게 위치해야 돼요. 비개방 코성형 등으로 뼈막 위로 포켓이 만들어진 경우에는 보형물이 고정이 되지 않고 좌우로 심하게 움직이게 되죠. 때로는 수술 중에 뼈막이 손상되어서 보형물의 포켓이 뼈막 밑에 생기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포켓이 뼈막 밑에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으면 움직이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피부 가까이 보형물이 삽입이 되어서 피부에 보형물이 그대로 비쳐 보이게 되죠. 보형물을 제거하고 뼈막 밑으로 새로 포켓을 만들어서 적절한 깊이 포켓에 새로운 보형물을 삽입해주면 교정이 가능해요. 다섯 번째 원인은 보형물이 너무 많이 비쳐 보여서 수술한 티가 많이 나는 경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축이 발생하거나 보형물이 너무 피부 가까이 삽입이 되었을 때도 보형물은 비쳐 보일 수 있어요. 그런 경우가 아니라도 원래 본인의 피부가 너무 얇은 분은 실리콘 보형물이 피부에 비쳐 보일 수 있죠. 관자부에서 근막을 채취해서 관자 근막으로 보형물을 씌워서 삽입을 하면 보형물은 덜 비쳐 보이게 돼요. 코의 부작용을 일부러 만드시는 원장님은 단 한 분도 안 계시겠죠. 일부러 코 수술 후 관리를 제대로 안 하시는 분들도 한 명도 없을 거예요. 부작용 발생률 0%란 그 어느 분야에도 존재하지 않아요. 원장님과 수술을 받으신 분이 서로 최선을 다해도 부작용은 발생할 수 있어요. 부작용이 발생했을 때는 걱정만 하고 화만 낼 것이 아니라 빨리 발견을 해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이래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유니크 이박사 이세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